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그린 주변 어프로치를 할 때 가장 안정적인 것은 치핑이죠. 공을 굴려서 홀 쪽으로 가깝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피치 못하게 공을 띄워야 되는 상황도 있어요. 그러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연습 없이도 쉽게 공을 띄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개는 여러분들이 공을 띄울 때 이렇게 하죠. 클럽 페이스를 열고 스탠스를 이렇게 해갖고 손목을 확 써서 혹은 아니면 들어 올리고 뭐 이런 샷을 합니다. 이런 샷은 굉장히 위험 부담이 많아요. 공을 띄울 때 잘못 미스가 되면 이렇게 탑핑이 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손목이 이렇게 써지면 무슨 공을 띄우는 데는 좀 유리하긴 하지만 위험 부담이 너무 커요. 미스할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연습 없이도 여러분들이 쉽게 띄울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정상적으로 클럽을 잡고요. 클럽 페이스를 여는데 이렇게 돌려서 열어 잡는 게 아니고요. 정상적으로 클럽을 잡고 팔뚝을 쫙 돌립니다. 팔뚝 전체를 돌리는 거예요. 팔뚝 전체를 돌리면 어떻게 돼요? 클럽 페이스가 열리죠? 이 상태로 스윙을 해주는 거예요. 클럽 페이스를 연 만큼 스탠스는 타겟보다 왼쪽으로 서주시고요. 끝났어요. 이 상태로 그냥 똑딱 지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laughs> 다른 동작 없이 굉장히 쉽게 뜹니다. 왜냐하면 그 샷을 할 때 손목이 이렇게 써지는 건 위험 부담이 굉장히 커요. 근데 지금 제가 알려드린 방법, 정상적으로 잡고 팔뚝을 이렇게 돌린 다음에 똑딱 그냥 지나가는 스윙을 하게 되면 왼쪽 손목은 콕 엉콕 요렇게 써지고요. 오른손은 이렇게 써지기 때문에 위험 부담이 없어요. 공이 날로 맞을 확률이 없습니다. 아주 안정적으로 공을 높게 그리고 이쁘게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정확하게 거리 한번 보고요. 잡고 팔뚝 돌려서 스탠스는 타겟 왼쪽 됐고, 자, 요 상태에서 요렇게만 써주면 돼요. 거리가 좀 있으니까 좀 높이, 스윙을 좀 크게 똑딱 똑딱. 후! 거의 홀에 근접했습니다. 다른 동작 없죠? 여러분들 굉장히 쉽습니다. 이거 이 영상을 보고 당장이라도 코스에 가서 그린 주변 플레이 공을 띄워야 될 때 한번 쳐보세요. 뭐 채를 들어 올리거나 뭐 이럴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똑딱. 자, 팔뚝 돌리고요. 스탠스는 타겟보다 왼쪽. 이 상태로 코킹이나 뭐 이런 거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똑딱 지나가면 됩니다. 싹 싹 지나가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정상적으로 잡고 팔뚝 돌렸죠. 스탠스는 타겟 왼쪽에 정렬을 하고 공의 위치는 살짝 왼발에 둡니다. 무게중심도 살짝 왼발에 두고요. 자, 이 상태로 손목 움직임 없이 그냥 똑딱. 후.
봤죠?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그린 주변에서 공을 아주 쉽게 띄우는 방법을 익혀서 동반 플레이어들에게 자랑 한번 해보세요. 아주 쉽게 띄우는 방법. 다른 동반자 분들에게 굉장히 부러움을 살 수 있는 그린 주변에서 아주 쉽게 공을 띄우는 방법이었습니다. 아시겠죠? 측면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잡고 팔뚝 돌려서 타겟보다 왼쪽으로 정렬하고 그냥 똑딱 똑딱. 아시겠죠? 그린 주변에서 높이 띄우는 샷으로 멋진 샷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헤드프로 박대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